안녕하세요, 핏불입니다. 오늘도 시청자 추천 게임을 가지고 왔습니다. 허니님이 알려주시면서 대댓글로도 추천한다고 하시네요. 언더테일을 메인으로 두고 만들었다고 하는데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레이를 누르고 들어오니까 이제 캐릭터를 정하는데 캐릭터마다 아 요런 식으로 차라. 어 뭐야, 이거는 기생수 차라네? 어 이거 그 보스 그 몹이네. 어 이런 거 뭐 퀄리티 좋게 잘 만들어져 있긴 하다. 아, 샌즈가 어차피 메인이 샌즈인 것 같은데 샌즈로 한번 해봅시다. 이거 예전에 어디서 많이 보던 외형이긴 한데, 아 그 다음에 스킬은 일, 이, 삼, 사, 오로 되어 있고, 첫 번째 스킬은 아 뼈 때리는 걸로 되어 있고, 두 번째 스킬도 뼈 올리기. 아 이것도 화면이 이렇게 변경이 되어 있는 거구나. 어 뭐야, 야 그 가스터 그 퀄리티가 좋다. 샌즈보다 훨씬 좋네 이거. 세 번째 스킬은 또 뼈 때리는 걸로 되어 있고, 이것도 뼈 날리고, 아 이것도 이렇게 화면 고정으로 싸는 거구나. 이거 예전에 나온 게임이긴 한데 고정으로 이렇게 나오는 거면은 좀 특이하게 되어 있긴 하네. 이렇게 쏘는 걸로 되어 있고, 아 키가 엘로 화면 고정을 풀 수가 있거나 큐, 이, 아 이걸로 모드 변경을 할 수가 있다. 그 다음 이거는 아 이제 요게 해골 나와주는 걸로 되어 있구나. 어, 요거는 이거, 이거 없이 봐야 되겠다. 화면 고정 없이. 이것도 캐릭터 고정 안 하면은 안 써지는 스킬들이 있구나. 아 요런 식으로 공격하고, 아 그 다음에 이거, 오 샌즈 느낌을 좀 잘 살리긴 했네. 나는 고정 좀 풀고 있어야 되겠다. 오, 어, 카운터인가? 오, 아 왜 이렇게 탱탱이다. 오, 오케이. 오 뭐야? 오, 뭔지 모르겠지만 선생님 한번 싸워봅시다. 덤비십시오. 깝치지 마시고요 선생님. 바로 막 스킬 쓰고, 이거 바로 그 자동 공격이라서 쓰기가 굉장히 편할 것 같긴 하네. 바로 막 위에서 던져주고, 어? 오, 야, 캐릭터 등장 모션도 또 따로 이렇게 있는데? 캐릭터 하면 이거까지만 보고, 오! 오. 아, 육 번은 카운터로 되어 있고. 오! 뭐야? 어, 이거는 죽으니까는 각성이 되는데요? 오, 야, 스킬 다섯 개까지 일어났다. 이번 이거 똑같고.
오! 게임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배틀그라운드 형식으로 되어 있지만 시스템이 조금 불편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게임들을 찾아내는 게 시청자분들 참 대단한 것 같죠? 샌즈 좋아하는 사람들이 하면 좋을 것 같은 게 여러가지 숨겨진 스킬들도 많아서 그걸 찾아내는 것도 한 가지 재미 요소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또 추천 게임이 있으면 댓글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새로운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I don't understand why you.